왜 그러시죠?
예. 아니 좋아.
일렁이네요.
우리 가수 김용빈의 신곡이 드디어 발표가 되었습니다. 예, 정말 너무나도 이쁘고 사랑스럽죠. 예, 금수저입니다. 우리 김용빈의 살랑살랑 댄스까지 볼수록 매력 넘치는 가수 김용빈, 이미 금수저입니다. 신곡 참 좋죠? 네, 노래처럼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겠고요. 하늘에 계신 할머니가 예, 용빈님 걱정하지 않게 뒤에서 굳건하게 우리 팬들이 지켜줄 겁니다. 금수저 봄바람과 함께 불어와서요. 정말 마음이 설렙니다. 고음 멜로디로 우리 김용빈의 저 춤추는 모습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중독성이 있고요. 편하고 자기 옷을 입은 듯 아주 good입니다. 그리고 매번 느끼는 거지만요, 모든 의상이 이렇게 찰떡궁합입니다. 가수 김용빈 살랑살랑 여유로운 무대, 춤 사이에 밝은 가사가 살며시 스며듭니다. 역시 김용빈 나온 노래죠. 정말 대박입니다. 노래가 쏙쏙 들어오고요. 김용빈 너무나도 이쁩니다. 요즘 어마어마한 인기를 누리고 있죠. 일본에서는 벌써부터 신호가 온다고 합니다. 노래 대히트 예감. 네, 산불로 고통 속에 계신 분들께 제일 먼저 기부도 하시고 경쾌한 노래 우리 팬들에게 선물도 주시고 정말 대박입니다. 가수 김용빈 항상 응원합니다.